혹시 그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만한 프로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하여간 이름은 들어보셨어요? 텔레비에나 뭐 방송에 또 신문에 매일 납니다. 하루도 안 나는 날이 없어요. 그 뭐,
얼굴은 뵌 것 같은데 이름은 잘.
아, <laughs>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고, 이런. 뭐 가중처벌이나 뭐 특정 범죄 뭐 가중처벌이나 <laughs> 이러고 매일 그 뉴스 시간에 나와요. 뭐 교통난이 가중됐다는 둥, 뭐 어떤 상황이 가중됐다는 둥 이러고 제가 바로 이름이 가중입니다. 김가중이에요. 그리고 뭐 특별한 이력이 없는 것은 제가 제도권이나 무슨 학계나 이런 데 거의 관여 안 하고 노는 스타일이 혼자 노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 혼자 뭔 일인가 해가지고 가끔씩 프로필을 달라 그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쓸 게 없어요. 지금 하는 일은 한국사진방송 운영자입니다. 사진방송이란 걸 한 이천십 년도 만들었으니까 한 칠 년 가까이 됐는데 지금 뭐 상당히 그 회원도 많고 팔천 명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영향력도 굉장히 세가지고 그래서 이제 만만찮은 위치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매사가 잘 되고 있고, 사진은 제가 그 오래전부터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주로 교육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래도 뭐 이렇게 대학 강, 강의도 오라 그러고 그랬는데 뭐 아주 이십 대 때 교수로 오라 그럴 정도로 이렇게 제가 잘 나갔습니다. 잘 나가도 또 이렇게 그런데 안 가고 제가 뭐 남 가르칠 만한 그 정도는, 그때는 이제, 어, 대학이라는 데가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인생을 책임져야지 되잖아요, 젊은이들의. 그리고 사진 붐이 한 팔십 년대에 일어났는데 많은 이들이 사진하면 무슨 대수가 나는 줄 알고 사진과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힘들어서 온 사람들을 내가 미래를 책임진다는 게, 인생을 책임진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대학에 오라는 걸 안 가고 버텨가지고 밥도 많이 굶었어요, 사실은. 근데 <laughs> 재밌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찍고 내 식대로 사진을 해서 김가중식이란 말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 우리나라에서는 김가중식 사진이 굉장히 독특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면 진짜 너무 독특해가지고 오중대요. 여기에 이 분야에 넣기도 그렇고 저 분야에 넣기도 그렇고 이렇게 봐주기도 그렇고 요즘 전시 많이 하는 그, 그쪽 사진하고도 많이 다르고 공모전 쪽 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이제 사진작가 협회죠, 거기는. 그분들하고 사진도 많이 자-, 다르고 또 세계적 시류하고도 또 많이 달라요. 또 어디에 집어넣기 애매모호한 그런 사진 세계가 돼버렸네요.
그래서 제, 마침 제가 뭐 오늘 뒤지다 보니까 제가 또 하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 이 말씀 드리면 좀 죄송한데 어떤 뭐 이렇게 짜임새 있게 커리큘럼을 뭐 이렇게 정리를 하거나 교안을 작성하거나 유인물을 만들어서 나눠주거나 어떤 계획을 세워서 교육을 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때그때 어디서 잘 안 나가요. 거의 안 나가고 여기 좀 진짜 동네 사람들이고 <laughs> 조 선생님하고는 바로 이렇게 직선거리로 한 백 미터? 직선거리로 백 미터 정도 되고 걸어서 한 아까 걸어보니까 한 삼 분 정도 되겠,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 사는데 어쩌다 인연이 돼가지고 한번 나가서 얘기해 보겠다 그러는데 오라 그러는 곳이 굉장히 많고 또 연출해달라고 많이 그래요. 요번에 이제 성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 성남시청에서 큰 극장에서 아마 수백 명 모여서 할 겁니다. 그거는 제가 연출을 맡아서 하는데 잘 안 나가요. 전국에서 오라는데 다 나가면 제 일을 못하고 또 자꾸 나가면 주가가 <laughs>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 저도 그렇지 뭐 가서 뭐 맨날 이렇게 보여드리고 해, 해줄 만한 게 많지 않은데 여기 가서 하고 저기 가서 하고 그러면 결국은 이제 희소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고, 그거보다는 그런 거 하는 거보다는 그냥 제 세계에 이렇게 함몰돼서 내, 내 사진 한다 뭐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그 이렇게, 어, 많은 분들하고 접촉을 덜한 그런, 어, 형태예요. 그래서 오늘도 오다 보니까 뭐 조 선생님 문자도 넣더라고. 딱히 어떤 걸 하겠다 <laughs> 정해가지고 제대로 하나를 뭐 제대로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근데 정말 준비해 온 게 없습니다. 근데 뭐 제 사이트에 많이 들어있고 또 씨디도 한 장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이거 준비하다 보니까 굴러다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 씨디를 대충 열어서 잠깐 보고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진을 어떻게 했다. 뭐 씨디 설명도 좀 하고, 공공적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조명을 이용해 가지고 찍는 아주 독특한 사진 세계 하나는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또 하나는 제가 스트로브를 가져오라 그랬는데 저도 이거를 조금 전에 실험을 해봤더니 마음대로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요번에, 어, 제가 일요일 날 촬영 나가려고 그러거든요. 회원들하고 촬영을 나가는데 그 촬영 스타일도 그래요. 언제 어디서 어떤 촬영한다 이러지 뭐 오라 마라 뭐 이런 말 안 해요. 오늘 오면 한 명이 오면 한 명 오고 아무도 안 오면 혼자서 하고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촬영을 하는데, 이번 촬영은 이제 제가 대구, 대구, 대규모 작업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아주 굉장히 그 획기적인 사진을 좀 촬영하려고 지금 머릿속에다 구상을 해놨는데, 그 촬영할 만한 장소를 지금 찾아내려는 건데, 기왕 가는 김에 가면은 이제 움직이면 그래도 좋은 사진 찍어야죠. 저 같은 경우 헛손질을 안 합니다. 어디 가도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최상위급에 들어가는 그 정도 사진을 어디 가서든지 찍어와요. 일단 움직-, 카메라를 들었다 하면 그 정도 찍어내요. 그게 이제 많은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사실 그 항상 좋은 사진을 만들어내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사실 작가 정도 되면 항상 좋은 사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보는 스타일, 생각에 따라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만의 어떤 생각을 확, 확고부동하게 해놓으면 어디 가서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대상이든지 자기만의 스타일로 찍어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요번에 가서는 원래는 이제 장소 찾는 거고, 장소 안, 장소 찾는 거 외에도 이제 뭐 내가 필요한 어떤 사진들을 찍어 오겠죠. 또 장소도 내가 그 자리 가겠다고 했던 거는 거기에서 뭘 찍겠다 대충 이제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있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저희가 배택수 교수라는 이제 미국 대학교 교수인데 상당히 그 현대사진에 해박해요. 그래서 현대사진에 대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셨어요. 그걸 듣다 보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뭐냐면 어떤 이제 그 우리 요번에 가는 데가 황량한 들판이에요. 황량한 들판에 아주 황량하고 뭐랄까 착 깔아앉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뭐 이제는 개발이 많이 됐지만 아직도 개발도 많이 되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래서 원래 있던 그 세계 그거를 무참히 없애버리고 새로운 세계를 지금 건설하고 있는 지축이에요, 지축. 새로운 세계를 건설하고 있는 그런 개발지입니다. 그런데 가면은 이제 그 의미도 좋잖아요. 제가 그런 거 많이 찍어냈어요. 일산, 분당, 또 뭐 인천 신공항. 인천 신공항은 바닷대서부터 바다 매립하고 염전이 없어지고 뭐 이런 게 제 카메라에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신공항에 들어서고 그것도 누드로 기록돼 있어요. <laughs> 제가 누드를 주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주 그 역사적으로 이렇게 지금은 도저히 상상이 안 갈 정도로 변화된 그런 거를 초기부터 찍어놓은 상계동도 그래요. 상계동도 옛날에 시금치 밭 때부터 제 카메라에 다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촬영되어 있는데 지금도 이제 그런 걸 즐겨 찍어요. 이번에도 지축인데 그렇잖아요. 의미도 좋고 황량한데 그걸 그냥 있는 그대로 찍을 게 아니라 저는 제, 제가 이렇게 조작하기를 즐겨합니다. 김가중식은 손을 많이 대는 사진이에요. 즉 만드는 메이킹 포토라고 봐도 되고, 제가 거기다 이제 의미를 좋게 붙였어요. 미장센 포토라고. 요즘은 이제 또 뭐, 어, tableau vivant art라고도 이렇게 많이 이제 자꾸 신개념 사진들로 바뀌면서 사진은 비슷한데 용어는 좀 이제 거창하게들 요즘 스토리텔링 시대잖아요. 그 조금 이따 그것도 얘기를 해드릴게요. 스토리텔링 시대, 시대라서 사진 참 별것도 아닌데 붙어있는 글이나 <laughs> 설명은 거창해요. 그 저 제 사진도 이제 미장센 포토라 그러고, 그리고 또 뭐 거기에다 메타포 뭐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비, tableau vivant art니 뭐 이런 식으로 의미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하여간 중요한 거는 있는 그대로 그것도 중요하지만 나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해야지 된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생긴 대상이 어떻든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거는 내 감정에 있는 거, 내가 생각하는 내 머릿속에 있는 거, 내 마음속에 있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아까 말했듯이 하고 싶은. 제가 책을 냈는데 책 제목이 꼴리는 대로예요. <laughs> 그 욕 많이 먹었어요. 그 책 내고. 그런 식으로 내, 내 식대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있는 그대로보다는 내 식대로 뭘 해보고 싶어가지고 항상 조작을 많이 합니다. 조작하는 방식도 뭐 옛날에는 암실을 만들어가지고 칼라 슬라이드까지도 직접 제가 작업을 했어요. 흑백만 한 게 아니라. 그 책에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 정도로 조작하기를 즐겨하고 기능을 많이 이용을 해요. 테크닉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뭐 요즘은 이제 컴퓨터가 있으니까 뭐 암실과 쓸 일은 없죠. 그래서 컴퓨터로도 조작을 많이 하는데 촬영 때도 많이 해요. 그래서 요번 가서 하, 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일단 색온도를 바꿔보려고 그랬어요. 카메라를. 근데 제가 카메라 싸구려를 쓰다 보니까 이거 색온도가 <laughs> 잘 안 바뀌어. 그래도 몇 가지는 있더라고. 뭐 형광등, 백열등 몇 가지는 있어서 그거면 충분하다고 봐요. 사실은 숫자로 그렇게 색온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으면 뭐 삼천오백 도를 써라, 이천 도를 써라, 뭐 칠천 도를 써라 내가 조절하고 싶은데 그 기능이 안 들어있더라고, 이 싸구려 카메라. 근데 어떤 사람이 뭐 그런 카메라가 있냐, 말도 안 된다, 그런 카메라 있을 수가 없다 그러는데, 이거 써본 사람은 그거는 이게 아마추어용이에요. 아마추어용 카메라이기 때문에 그 정도 기능이 안 들어있는 게 맞다, 내 말이 맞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가 주인이잖아요, 이 카메라. 근데 뒤져보니까 안 들어있어요. 근데 어쨌든 있는 한계 내에서 색온도를 바꿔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색온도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사진이? 그냥 색온도를 정상적으로 주면 그날 그 색깔대로 색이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나오겠죠. 근데 색온도를 무참히 바꿔버리면 어떤 색이 나오겠냐고요. 어쨌든 정상적인 색이 아닌 다른 색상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주어진 그 조건을 다 안 맞추고 그걸 어그러뜨, 어그러뜨렸으니까. 저는 그렇게 어그러뜨리는 걸 테크닉이라고 생각해요. 실수로 했던, 의도적으로 했던, 어쨌든 저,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거나 본 그 상태가 아닌 다른 형태의 사진이 나온 거를 저는 절개 다 그거를 일원화시켰어요. 정립시켜가지고 그게 바로 김가중식이고 테크니크라고 이렇게 책까지 나오고 뭐 지금도 그걸로 교육을 많이 하고 그걸로 많은 사진을 찍어내요. 근데 요번에도 단순하게 색을 가지고 해보는 거지. 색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지론을 확실하게 세워 있습니다. 어차피 사진도 채색이다. 많은 사람들이 사진으로 원색 나오고 아유, 원래대로의 색을 찾으려고 했었는데 그건 의미 없다고 봐요. 자신만의 색을, 색을 찾는 게, 그렇게 해서 사실 금상 많이 받았어요. 제 식대로 색을 만들어 가지고. 물론 자기 식대로 하려면 지금 컴퓨터니까 쉽죠. 그리고 카메라가 발달해서 쉽잖아요. 옛날에는 색온도 바꾸려면 필름 자체를 바꾸든지 암실 없으면 불가능했어요. 필름이 뭐 통스텐, 퉁스텐 필름이